네, 이제 업종 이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중심이 됐었던 많은 관심을 끌었던 주요 업종들에 대한 이야기가 될 텐데요. 어떤 리스트가 있는지 먼저 내용들부터 좀 보도록 하시죠. 역시나 반도체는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반도체부터 자동차, 이차 전지 등등인데 뭐 시장을 이끈 게 사실 반도체고요. 삼성전자가 또 깜짝 실적을 내놓으면서 뭐 장중에 십만 원 돌파를 눈앞에 두기도 하는 그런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메모리 일 위 탈환 이슈까지 긍정적인데 뭐 어떨까요? 여기서 약간 쉬어갈 것인가 계속 갈 것인가도 궁금하고요. 이동우 대표님의 삼성전자 투자 의견은 어떠십니까?
뭐 지금 산재해 있는 이제 호재들을 놓고 보면 성장성만으로 보면 실적 상향치가 거의 십오만 원대 이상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단기적으로 이제 조금 과열된 양상과 주가는 이제 실적 상향치로만 어쨌든 가지는 않을 테니까 수급이라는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을 에, 바로 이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걸 얼마나 충족하느냐에 따라서 상승 추세 기울기를 보면서 지속 보유 전략을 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확산에 따라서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상승했던, 에이치비엠만 상승했던 시기가 지나고 에이아이 수요 급증에 따라서 디램이나 낸드 수요가 급증하게 됐고요. 내년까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 인상까지 예정돼 있어서 이 부분은 약간은 선반영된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제 작년부터 언급되어 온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 그 납품 소식이 만약에 들려오게 된다면 추가 상승이 더 가능해지고요. 얼마 전에 이제 테슬라와 애플 등과의 협약으로 테슬라와의 차세대 자율주행 칩 에이아이 식스 테스트를 본격화했다는 점, 그리고 애플과는 씨아이에스 분야에서 공급망에 대한 재진 여부가 본격화되는지가 체크 포인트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갤럭시 에스 이십육 모델에 탑재하면서 이 나노 공정이 본격 양산화되는지 체크 여부도 중장기 투자에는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질 것 같고요.
네.
뭐 중장기 투자 자체는 이제 아마 뭐 이어가시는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그러려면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부분은 아마 십만 원을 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조정이 나온다면 구만 원 부근까지는 아마 재진입이 대시, 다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그 기대 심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는데 최태원 회장 이혼 소송에서의 대법원 파기환송 판결 이슈도 좀 있었고요. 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 게 맞다 보시는지 김진 대표님께 좀 여쭤볼까요?
네, 이 삼성전자의 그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됐죠. 어, 그 실적을 통해서 이 반도체 호황기 진입을 재확인을 지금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 시장 전망치를 크게 뛰어넘으면서 역대급 실적을 아, 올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달 말에 발표 예정인 그 삼 분기 영업이익의 컨센서스가 아, 무려 십일조 수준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창사 이래 어, 처음으로 분기 영업이익 십 조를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인데요.
오, 네네.
이 에이아이 열풍 속에서 어, 최대 수혜주이자 원픽은 여전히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점이 아, 변함없는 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을 거의 독점 공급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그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그 주도권은 최소한 내년 초까지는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 따라서 어, 오늘, 아, 지난 금요일, 어, 지난 금요일 그 사십칠만 선을 한번 돌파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사십칠만 원을 다시 넘어서 오십만 원 돌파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므로 아, 보유자들께서는 조금 더 보셔도 좋겠다는 의견 드리겠고요.
네.
어, 신규 매수 접근 관련해서는요, 어, 저는 그 에이아이 시장을 여전히 그 초기 성장기라고 보는 그 긍정론자입니다. 아, 그렇긴 합니다만 현 시점에서는 좀 쫓아가기보다는 어, 최근에 그 순환거래 논란 등 이 에이아이 버블론이 불거지고 있기도 하고요. 어, 이 버블론이 어, 아마도 강하게 한 번 정도 다시 부각되면서 어, 조정을 받는 구간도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 조정받는 구간에서 재공략 찬스를 노리는 전략으로 어, 매매 타이밍을 어, 잡아보시는 게 좋겠다는 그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김영구 대표께도 매매 타이밍 관련된 의견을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반도체주가 뭐 지금 뭐 접근을 하고 싶어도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한 번쯤은 쉬어가거나 눌려야 내가 접근이 가능할 텐데 이런 궁금증들 가지실 것 같아요. 조정의 빌미가 딱히 뭐 지금은 없는 상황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기회를 잘 안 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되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이걸 올라탈까 말까? 여기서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자, 앞으로 더 간다고 했어요. 아까 이동우 대표님이 얘기하실 때도 또 허연남 대표님이 얘기하실 때도 추가적인 상승, 에스케이 하이닉스든 뭐 삼성전자든 더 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 종목들을 지금 살 거냐 아니면 떨어지면 살 거냐 하는 건데, 삼성전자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팔만 원에 산 사람이 지금 십만 원 가까이 오니까 팔았어. 그러면 다시 팔만 원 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게 안 와. 그러면 지금 가격에 내가 판 가격에 다시 들어갈 거야, 못 갈 거야. 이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이미 올라가 버렸으니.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십만 원을 조금 있으면 며칠 지나면 십만 원을 바로 돌파할 거예요.
네.
그다음에 십이만 원 얘기, 십삼만 원 얘기, 십오만 원 얘기가 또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살 거냐 말 거냐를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 종목이 기회다라고 판단이 되면 지금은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쉽게 기회를 안 주니까 장중저점 또는 어떤 일, 이 년에서 글로벌 뭐 무슨 악재가 나와서 잠깐 떨어질 때, 요때 아니면은 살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거죠.
음.
여러분들이 파-, 샀던 가격은 절대 안 오고 팔았던 가격 근처에서 살 수 있는 이 기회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기준으로만 볼 때도 분명히 십만 원 돌파하고 십이만 원, 십삼만 원을 갈 테니 지금 살 거냐 말 거냐는 스스로 결정을 해서 매수를 해줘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어, 깊게 고민하고 또 판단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런 의견을 주셨는데 앞서서 공매도 이야기도 나와서 반도체 쪽은 이것도 여쭤볼게요. 지금 공매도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잔고가 쌓여가는 부분을 우려하셨는데 반도체 소부장 쪽도 이쪽과 연관이 좀 깊지 않습니까? 허혜란 대표님, 경계를 높일 필요가 있는 타이밍인가요?
네. 뭐 같은 관점인데 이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그 공매도 문제가 조정의 빌미로 작용했을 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비중 재확대 관점이 이제 좋겠습니다.
음.
어, 이번 주 전체적인 이제 시장의 흐름이 우선 수급은 이제 코스피 대형주에 집중되어 있었고, 어, 섹터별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반도체 로봇 랠리 후에 약간 소외 섹터라고 할 수 있었던 이차 전지와 자동차의 기술적 반등으로 이제 요약이 됩니다. 그런 구간 동안에 이제 이번 주 반대로 이제 반도체와 로봇들은 단, 단기, 어, 숨고르기를 졌는데 이번 주 주말을 통해서 이제 한미 무역, 무역 협상의 추이라든가, 어, 그다음에 미중 무역 갈등의 이제 해소, 이런 불확실성의 해소가 되면 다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반도체, 바이오, 로봇 등 이제 기술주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을 겁니다. 어, 따라서 앞서 김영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신고가 추세를 펼쳐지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이제 중장기 관점에서는 계속 기본적으로 이제 우상향이니까, 어, 반도체 섹터의 바로미터로 여기고, 어, 구월에 한번 일 차 파동이 나왔던 뭐 오킨스전자, 덕산하이메탈, 뭐 네오셈, 뭐 켐트로닉스 등 이런 중소형 소부장 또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주들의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비중을 재확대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반도체에 이어서 자동차 쪽으로 다음 섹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타결 기대감에 급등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에 현대차, 기아차, 뭐 외국인 물량이 이어지고 있고요. 고환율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실적 개선 기대감도 함께 따라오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가 목요일 하루 팔 퍼센트가 넘게 올랐잖아요. 자동차주 뭐 이제 시작일까요? 김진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동안 사실 자동차주가 좀 소외됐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먼저 관세 협상을 마쳤던 그 유럽과 일본에 비해서 현재 십 퍼센트 높은 관세가 아, 부과, 부과되고 있는데요. 이 부담으로 인해서 이 가격 경쟁력에서 밀고 있기 때문에 실적 전망치가 이 하향, 하향 조정이 됐고 그에 따라서 부진한 아, 주가 흐름을 어, 보여왔는데요. 아, 그런데 이제 지난 십오일 어, 스콧 베센트 미국 그 재무장관이 한국과의 관세 협상이 어, 마무리 국면임을 시사하는 발언을 내놓자마자 바로 자동차주 심리가 개선되면서 급등을 보였습니다.
음.
아, 중요한 것은요, 어, 현대차와 이 기아 이 두 종목 모두 테크니컬 측면에서 지난 십육일에 약 일 년 이상의 저항선을 어, 대규모 거래가 터지면서 한 방에 돌파했다는 겁니다.
네.
어, 외국인과 기관의 그 쌍끌이 순매수도 어, 해준 영향도 있긴 했는데요. 이 기대대로 어, 자동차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어, 십오 퍼센트까지 하향이 된다면 다시 그 가격 경쟁력을 회복하면서 이 펀더멘털 측면까지 아, 좋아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올 겨울 아마 따뜻한 겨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음. 허인남 대표님은 자동차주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일단 움직임이 꿈틀거림이 시작이 됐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로 보고 그냥 접근해도 괜찮다 보시는지 전반적 투자 의견은 어떤 방향이십니까?
네, 어, 저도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이번 주 십오 일, 특히 십육 일, 십칠 일 작업들이 상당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앞서 이제 김, 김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현대차가 작년 십일월부터 반복적으로 박스권 상단, 즉 저항 자리를 형성했었던 이십이만 오천 원을 그냥 장중에 돌파한 것도 아니고 갭상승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어.
어, 이 부분들은 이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어, 동시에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제 이런 박스권을 허락하지 않고 이제 다음 구간으로 진입을 하겠다는 그런 신호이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이제 이십오만 원 전후에서는 작년에 그 고점 자리이다 보니까 한 번에 좀 매물 소화는 역부족이지만 이제 중장기 관점에서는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동력을 이제 이십이만 초반에서 형성한 뒤에 다음 구간으로, 어, 또 진입할 수 있는 모멘텀을 확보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섹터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 차 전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다시 달려가는 걸까요? 아, 오늘 상당히 금요일장에서 특징적인 움직임들 많았습니다. 자, 김영구 대표님, 방송에서 이 차 전지 언급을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타이밍에 한 번 더 재확인하고 싶은데 여전히 긍정적 시각을 유지하실까요?
네. 예, 당연합니다.
네.
이 차 전지는 반도체에 의해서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과의 경쟁에 밀리면서 기업들의 주가가 시름시름 앓다가 실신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엘에프피 배터리에 승승장구한 중국에 뒤처지면서 삼원계 배터리 하나만 갖고서는 버틸 수 없었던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 시장을 다시 찾아왔다고 봐야 됩니다. 이 시작의 물꼬는 이에스에스라든가 이런 그 에너지 저장 장치가 활성화되면서 셀 기업들이 벌써 실적이 발돋움하기 시작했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기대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엘에프피 배터리 때문에 밀려내렸던 그 상황들에서 에너지 밀도가 효율이 굉장히 엘에프피보다도 더 좋은 엘엠알을 개발하고 있는, 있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의 추격 매체가 될 것으로 보이고 에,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거든요.
네.
결국 미국의 규제, 중국의 눈물 나는 자율 구조, 구조조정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 셀 기업들을 갖다가 겨냥하고 있습니다. 엘지엔솔 이제 수주들 있는 만큼 받아낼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안 올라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유럽에서조차도요, 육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했던, 그 차지했던 중국산 배터리들 좀 내몰리고 있거든요. 수세에 몰리고 있어요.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하고 있냐? 우리 이차 전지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소재와, 소재부터 셀까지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셀, 이제 chasm chasm 하는 현상은 지나갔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삼 년 칠월에 고점 찍고 대폭락 이후에 바닥권을 찍었는데 여러분들 반드시 한번 주봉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봉을 좀 길게 해서 보시면 진짜 바닥권에서 시작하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십오, 십육, 시월 십오일, 십육일 보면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줬거든요. 이들 종목들이 이제 하나의 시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살기에서도 제가 추천하면서 많은 종목들에게, 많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포스코퓨처엠, 뭐 엘지엔솔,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을 설명, 설명을 드렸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종목들이 이제 대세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초창기이지 많이 지난 시점이 아니라는 거죠.
음.
바닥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봉을 반드시 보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차 전지를 또 강조하셨던 대표님 중 한 분이 또 김진 대표신데 앞서서 김영구 대표님은 이제 계속해서 꾸준한 그 어떤 기대감을 내비치신 거고 김진 대표님도 마찬가지실까요? 뭐 변화 없으세요?
뭐 비슷한데 약간 다른 측면에서만 좀 부연 설명 드릴게요.
아, 네네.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차전지는 본 방송에서 연초부터 뭐 계속 강조드리고 어, 신규 매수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물려 계셨던 분들까지 어, 희망을 드리면서 고진감래라고 하면서 희망을 드리면서 매매 전략까지 잘 잡아드렸었었죠. 어, 오늘 뭐 그 상승의 이유에 대해서는 김영구 대표님이 먼저 잘 설명을 많이 해주셨고요.
네.
저는 이제 방금 말, 말씀드린 것처럼 현 시점에서의 그 대응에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좀 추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중장기적 관점에서는요, 어, 대세 상승 국면에 진입을 해서 아직 상승 아, 초기 국면인 거는 맞습니다. 아, 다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약간 다른 의견을 드리겠는데요. 어, 최근 급등과 함께 어, 구월 어, 조정을 받았을 때 매수해서 보유 중인 그 투자자들은 지금 수익률이 굉장히 높, 높아졌습니다.
어, 그때보다. 네.
예, 무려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때문에 이 차익 실현 구간에 다시 진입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신규 매수를 고려 중인 경우에는요, 추격 매수보다는 이 사, 오월 달에 이 바닥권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이 팔월 달에 만들어 놓은 그 이 대세 일 차 파동의 그 전고점이 있습니다. 이 전고점을 깨지 않는지 어, 이 지지력 확인을 좀 해가면서 접근하시는 게 유리해 보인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아. 네.
어, 최선호주로는요, 어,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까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접근 시에 주목하셔야 될 체크 포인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조선 쪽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지금 뭐 중국의 제재 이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좀 불안감이 커졌었는데 실직, 어, 실질적인 영향은 없다라는 증권가 분석이 나오면서 일제히 또 반등을 보였습니다. 한미 협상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여기에 실적 기대감까지 얹혀져 있기 때문에 다시 상승을 꾀할 수 있는가라는 궁금증이 생기는 자리거든요. 이동우 대표님, 조선주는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뭐 여전히 뭐 조선주가 순항하는 데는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제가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시장이 좀 등락을 좀 감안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데, 요 시기에 어쨌든 갈 수 있는 건 호실적을 가지고 있는 뭐 조선이나 뭐 전력 설비나 이런 쪽들이 가장 우수하게 갈 가능성이 높은데, 뭐 그 자리들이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뭐 시장이 좀 비싸 보여도 올라가는 업종에 대한 포지션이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예, 조선중공업은 기본적으로 실적 상향 업종이라서 현재처럼 천천히 상승한다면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강조해드린 대로 조선업의 수주 잔고 자체가 이십칠 년에 피크 아웃이었던 게 최근에 이천삼십 년까지 다시 한 단계 더 올라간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미 통상협약의 체결 시에는 다시 마스카 프로젝트의 본격화로 인해서 엘엔지선 수요 증가는 확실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부터는 오천 톤 이상의 선박에 대한 탄소세가 본격화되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다시 그 수주 잔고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여서 초호황의 지위는 유지되고 실적 시즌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면 오히려 호실적 업종인 조선업은 더욱 부각되기 쉬울 수 있기 때문에 뭐 조선중공업, 조선기자재까지 다시 한 번 더 재차 반등과 사상 최고가를 기록해 보시는 그 전략을 짜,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짧게 김영구 대표께도 여쭤보고 싶은 게 조선주에 대해서 그러면 뭐 실질적 매매로 신규 접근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어떤 점을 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을까요?
네. 조선주는 사실 실적 수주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니까 걱정할 수, 걱정할 필요가 없는 섹터죠.
음.
다만 요즘 주가를 보면은 어? 지수는 하늘 높이 올라가는데 왜 내 건 안 올라가지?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텐데 조선주들은 지금 한 달째 조정이에요.
맞아요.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쉬는 거죠. 근데 이게 기간 조정, 그러니까 가격 조정으로 떨어지지 않고 기간 조정으로 한 달째 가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 강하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결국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기회가 생긴다는 얘기인데 그것만 잘 파악을 해주시면은 지금이라도 그렇게 올라타는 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굵직한 종목들 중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이 있겠고 오히려 조금 작은 종목들을, 자잘한 종목들을 본다면 조선 기자재들 중에서 한화엔진, 뭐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에게 더 현실적으로 맞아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섹터 관심받은 업종 중에 하나가 지금 로봇입니다. 로봇은 어, 기대감이 너무 앞섰던 걸까요? 주 초반에는 잘 달렸는데 목요일에 일제히 급락세를 어, 나타냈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압박이 커졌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허인남 대표님, 뭐 당분간은 로봇주가 어떤 행보를 보이게 될까요?
네, 어, 뭐 그냥 단순히 좀 말씀하신 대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냥 일부 차익 실현 매물 정도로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특히 이제 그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십칠 일의 시장의 흐름이 우선 이차 전지 중심으로 코스피는 견고했지만, 어, 장중에 그 미국과 중국 간의 대두무역 관세, 어, 무역 분쟁의 격화로 인해서, 어, 아시아 증권, 아시아 증시 전체적으로 안 좋았고 미 지수 선물도 많이 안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정규 시장 후에 오히려 미 지수 선물이 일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어, 오늘, 어, 십칠 일에 그 시장을 주도했었던 이차 전지도 크게 지금 윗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주말에 있을, 있을 한미 무역 협상의 불확실성, 그리고 또 미중 갈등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한번 수급을 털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로봇은 최근 가장 많이 올랐던 섹터 또 주도주였기 때문에 어, 한번 하락폭이 좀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전히 주도주는 동일하고 필살기 방송에서 많이 강조드렸었던 하이젠 알앤엠, 클로봇, 뭐 로보티즈, 한라캐스트 등 이런 주도주들은 다시 한번 다음 주에 추가적으로 어, 다시 한번 비중 확대할 수 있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실적 시즌에 돌입하다 보니까 그럼 로봇주의 실적 분위기는 어떤지도 좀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우 대표님, 분위기 뭐 어떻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나요?
원래 로봇주를 얘기할 때 실적을 얘기하면 좀 안 되긴 합니다.
네.
워낙 이제 최근에 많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좀 뭐 옥석을 한번 찾아볼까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실적 측면으로 접근하면 당연히 우려, 우려스럽습니다. 대기업들의 이제 투자 확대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 수익성이 증가한 종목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어, 상반기 기준으로 현대무벡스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고요. 두산로보틱스는 이미 이제 흑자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매출 성장률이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삼성그룹의 지분 투자와 매출 성장 면에서 안정적인 편이고, 로보티즈나 클로봇 등은 적자가 축소되는 그 정도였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다 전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단계의 급등에 따른 이제 차익 실현 부담감은 분명히 좀 있긴 한데요. 연평균 성장률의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현재 시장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국내에 이제 노란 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확대와 뭐 비대면 서비스 중심의 급등세를 보이는 의료 에이아이 등의 대기업 협력사 지위를 좀 유지하고 있는 뭐 이미 흑자를 보유하고 있거나 뭐 그런 지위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을 보면 되는데요.
음. 네.
뭐 현대무벡스, 뭐 두산 로보틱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중이 아마 중장기적으로는 아마 관점 조정 시에 진입을 하기에는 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어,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항상 어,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주식에 관련된 유용한 정보는 카카오 채널 필살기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더 많은 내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